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구강에 최적화된 음파 진동으로 강력한 플라그를 제거해주는 이 유스마일 음파 전동 칫솔 Y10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스마일은 아시아에서 가장 큰 구강케어 브랜드 중 하나로 30개국 이상에서 유통되고 있으며 5,500만 명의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하루에 약 2만 개 이상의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내에서는 판매량 1위를 기록하고 11월 11일 광군제 쇼핑 페스티벌 시 1억 위안을 초과하는 매출을 달성하는 등 글로벌 브랜드를 바짝 뒤쫓는 실적을 올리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전동 칫솔은 진동이 강하기만 한 게 좋은 게 아니며 진동이 강할수록 소음 증가, 치약이 사방팔방으로 튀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 유스마일 음파 전동 칫솔 Y10은 구강에 최적화된 분당 최대 32,000에서 38,000회의 진동으로 제가 요즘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그런 전동 칫솔입니다. 또한 반응형 브러쉬로 양치하고 있는 치아 표면을 감지하여 치아 표면에 맞는 양치 방법으로 조정해 주는데요. 치아 바깥면 일정한 움직임으로 더 많은 표면을 관리해 줍니다. 치아 위쪽 면 칫솔모 중간 부분에 진동을 집중시켜서 V자 형태로 위아래 치아가 맞닿는 부분을 집중 관리해 줍니다. 치아 안쪽 면 큰 움직임과 강한 진동으로 잇몸 사이사이 구석까지 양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스마트 스크린으로 양치를 하는 동안 2분 동안 화면에 시간이 표시되어 양치 권장 시간인 2분에 맞춰 양치할 수 있고 30초 간격으로 진동을 주기 때문에 진동이 올 때마다 양치 구역을 바꾸면 더욱 효율적인 양치가 가능합니다. 양치 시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는 경우 잇몸과 치아 사이 등이 손상될 위험이 높기 때문에 지능형 압력 제어 기능을 탑재하였으며 압력 정도에 따라 진동 세기를 실시간으로 조절해줍니다. 또한 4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스마트 모드, 음파 전동 칫솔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본 모드, 클린 모드, 강력한 세정을 지원하는 모드, 화이트 모드, 치아 세정과 광택을 위한 모드, 소프트 모드, 치아와 잇몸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모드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하는 모드.
또한 완충 시 약 180일 6개월 동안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C타입 지원으로 스마트폰, 태블릿 등의 충전기로 충전이 가능하며 완전 충전까지 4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또한 듀폰사 FDA인증 에어쿠션 칫솔모로 유스마일이 자체 개발한 cushioning 기술이 적용되어 양치 시 주변 치아와 잇몸을 보호해줍니다. W자형 윤곽 디자인이 치아에 완벽하게 밀착해 한 번의 움직임으로 3개의 치아를 동시에 관리해주며 칫솔모 필라멘트 색상이 점차 옅어지면서 자동으로 칫솔모 교체 시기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주로 욕실에서 사용하는 제품답게 완전 방수 등급인 IPX8 등급을 지원하여 샤워하면서 양치할 수 있고 치약 등 이물질이 묻었을 때 물 닦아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유스마일 음파 전동칫솔 Y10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